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 땅. 여기는 푸꾸옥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럭셔리한 5스타 호텔에 왔어요. 우유하고 또 한이하고 찬영이하고 그 luxury breakfast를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그 푸꾸옥 그 인터컨티넨탈 푸꾸옥 롱비치 리조트라고 그 인터코가 푸꾸옥에서 가장 좀 제일 비싼 편인 호텔이죠. 묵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냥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Thank you. 무슨 차야? 우유는?
Sorry. Ở gì?
<laughs> 뭔지 무슨 차인 줄 알아?
얼그레이 아니에요?
오, 어떻게 알았어?
오렌지라고 들어.
아, 진짜? 얼그레이. Come on.
Đúng rồi.
우유 맛있어?
아,
맛있죠?
와. 우유야, 우유야.
맛있겠다.
배는 고파?
먹고파요.
얼마나 고파? 배 얼마나 고파?
Nhiều.
하늘만큼 땅만큼 고파?
하는 하는 배고파.
하늘 배고파.
자, 가서 그럼 먹자.
같이 자.
가시자. <laughs> 난 항상 오면 먼저 먹는 게 계란 코너에 먼저 가거든.
역시.
이랑?
Morning, sir. Can I help you?
Hello, can I get a omelette, please?
Yes.
Onion, bacon, and a cheese, if you have.
Onion, bacon. Yes.
저는 보통 이런 데 오면은 everything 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게 뭘 넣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맛이 다른데 나는 저렇게 넣어 먹는 것도 좋아하고 토마토하고 치즈를 넣어서 먹는 것도 좋아해. 다 넣으면 뭔가 too much?
아, 근데 종류는 꽤 많은 것 같은데.
꽤 많은 것 같아. 지금 아직 나 두 칸밖에 못 봤어. 어? 저쪽으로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는 것 같은데? 나 아주 가볍게 퍼왔어. 가볍게. 어?
아, 진짜 깜짝 놀란 게 아침에 회 있는 조식도 전 처음 보고
나도 회는 처음 봤다.
그리고 한 바퀴 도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맞아, 너무 오래 걸려.
너무 커.
Ừ.
여기 뭐 케첩도 일회용이고 잼도 일회용으로 이렇게 다 주고. 와.
일단 조식마다 항상 평가하시는 쌀국수.
요건 좀 숙주를 좀 숨을 죽이게 한 다음에 먹어보고.
Ừ. 왜 항상 phở bò?
우유 많이 먹어?
네.
한이도 많이 먹어?
왜요?
찬영이 좀 그만 먹어요.
제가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반미.
Bánh mì chút xíu.
반미 좀 씌워 조그만한 거.
옆으로 bánh mì 검정색 있어요.
검정색 묵는 그 오징어 먹물로 하는 건데?
아니야.
아, 그래? 뭘로 하는 거야?
Trời ơi, mực 오징어 먹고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먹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보세요.
한국 먹어. <laughs>
우유 당황.
우유야, 한국에는 그 파스타도 있어. 파스타, 스파게티.
응.
검정색 파스타 있어. 오징어 먹물로 만든.
음, 맞아요?
진짜.
근데 이거 왜 코이 먹는 식으로 계속 먹니?
하.
맛있더라고요.
도 대표님식이 어떤 건데요?
저 팬케이크에 초코 그리고 버터 바르고 뭐 이런 거.
땅콩 소스까지 곁들인 것 같은데.
네, 한번 먹어볼래요?
아니요?
진짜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서 한번 보여줘봐. 버터에 초코에.
이게 비주얼은 좀 별론데 진짜 맛있어요.
코이가 이렇게 먹어보라고 찬영이한테 계속 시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시키는 것도 방금 똑같았어요. 한번 먹어볼래요?
이거 진짜 한국에서 파는 쌀국수야.
뭐예요?
이거 국물 좀만 먹어.
언니네.
약간 깊은 맛보다는
한국인 좋아하는 맛이다.
맞아 맞아. 외국 사람들 전용으로 만든 쌀국수야.
아, 대중적인?
Are you crazy?
Yes, I'm crazy.
어쨌든 난 현재까지 점수를 굳이 주자면 한 5점 만점에 한 4.8 정도 주고 싶어.
오.
음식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해.
그럼 앞으로 몇 접시 더 드실 계획이세요?
일단 하나씩은 다 먹어봐야 되니까 한 3접시는 최소한 더 먹지 않을까?
저도요.
샌드위치를 하나 만들어 먹을까 생각 중이야.
음.
이게 꼭 들어가야 돼. 머스타드.
머스타드.
계란.
계란에서 연기 나요.
음.
뜨거울 것 같아. 베이컨.
오.
햄.
우유 감탄하는데?
야채.
야, 옆집으로.
이야.
제대로지? 으야.
음.
거의 이 정도면 햄버거 아니냐?
음.
요렇게.
아, 비주얼 뭐야?
응?
드세요. <laughs> 먹어요. 중립. 아. 아, 그럼.
아니, 샌드위치가 맛있어. 우유 배부르네.
아니.
배부르네.
아니.
우유 너무 많이 먹지 마.
안
응.
이렇게 만들어요. 먹어요.
아, 오빠도? 알았어요.
나 몰랐지. <laughs>
태국에서 수박 주스 이름이 뭐였죠?
땡모반.
아, 땡모반. 이 수박 주스가 있더라고요.
어?
네.
아, 옆집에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 한 1,000번? 10,000번 정도뿐이 안 먹어봤어.
왜요?
형, 맨날 처음 보듯이 새로운 마인드로 <laughs> 보시네요.
나 조식에 오면 또 놓치지 않고 먹는 게 있지.
뭐예요?
시리얼.
왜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
코코볼. 이거 첫 번째 떴거든.
음.
그거 아나? Thank you. What time you close?
Yes.
What time you close breakfast?
10:30.
10:30. What time is it now?
제가 볼게요.
8:40. Thank you. Checking, checking.
저기 이제 비상벨 누른다.
야야, 진상 왔어. 야야야, 돈 안 받는다고 쫓아내라. 어제 내가 조식에 오면 꼭 먹는 게 있는데 시리얼을 꼭 먹거든 내가. 우유, 이 외국 호텔에 오면 우유 종류가 있잖아. 이거는 살찔까봐 세미 저지방으로. 근데 솔직히 시리얼은 저지방 우유로 먹어야 맛있어. 우유가 너무 진하면 약간 시리얼 같은 느낌이 안 나.
신기하다.
생각? 생각?
저지방 드시지 말고 그릇수를 조금 줄이는 건 또.
응? 아, 여긴 스크램블 잘하네. 스크램블 맛집이야. 그거 알아? 결이 정말 스크램블이 딱 이렇게 될 때까지 안 굽고 뭉클 뭉클 이렇게 돼 있을 때까지만.
알겠.
뭔데?
맛을 표현한 거잖아요.
촉촉함이 많이 남아있는 스크램블.
아, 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아, 본인이? 조금만 맛있네?
볶음밥이요? 아니, 괜찮아요.
뭐야? 아니 왜 그래?
몰라요.
효과음, 효과음.
아니 음식 이상한 거 있었어? 우리 조식 맛있었어?
있어요.
그럼 오늘의 5성 호텔 럭셔리 조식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